북한 구축함 진수 실패, 김정은의 분노와 그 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반도 안보 이슈. 북한이 야심차게 내놓은 신형 구축함이 진수 도중 물에 빠졌습니다. 그야말로 바다 위에서 벌어진 대참사. 김정은은 용납할 수 없다며 격노했죠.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 일 함경북도 청진조선소. 북한이 자체 기술로 만든 오천 톤급 신형 구축함이 진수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한미 쪽이 갑자기 기울더니 구축함은 측면으로 쓰러지며 반쯤 침몰. 사고 원인은 측면 진수 방식의 미숙함. 함체 균형을 제대로 잡지 못한 채 물에 밀어넣다 선체가 기울고 마는 바람에 북한 군사력의 자존심이 바다 위에서 물거품이 된 거죠. 김정은은 격분했습니다. 책임자 네 명 이상이 군사법정에 넘겨졌고 국가매체 사진에서 얼굴이 지워지는 등 숙청설까지 퍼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북한은 이 구축함을 유월 십이일 라진 조선소에서 다시 진수합니다. 선체는 기울어진 채 해상에 띄워진 뒤 대형 풍선과 기중기를 동원해 수직으로 복원. 정말 북한식 해결법이죠. 김정은은 이 진수식에 다시 참석하며 이 함정을 강건함이라 명명하고 해군의 현대화를 계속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 사건은 북한의 해양 전력이 겉보기보다 허약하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오천 톤 구축함을 만들긴 했지만 진수도 제대로 못하는 조선 능력. 게다가 러시아 기술이 일부 유입된 정황도 제기되며 국제감시가 더 강화될 전망입니다. 결국 이 사고는 북한의 기술력, 내부 통제, 정치쇼를 동시에 보여준 사례. 겉은 강하지만 속은 약한 북한의 민낯이 그대로 드러난 셈이죠. 이란 이스라엘 전쟁으로 긴장했던 국제사회의 하나의 조롱거리 뉴스가 되었습니다. 북한, 이젠 단지 보여주기 위한 정치 퍼포먼스조차도 제대로 안 되는 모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